안녕하세요. 오토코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블라인드 회사의 평점에 대해서 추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추출하는 기반은 기본적으로는 웹크롤링을 할 거고요. 그 웹크롤링 할 때는 이제 Selenium과 Time 라이브러리를 쓸 겁니다. 어, 뭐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바로 진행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서 이전 강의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뭐 이것저것 설명을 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Selenium과 Time은 뭐 앞 강의를 참고하시면 되는데, Time을 제가 깊게 설명을 못 드린 것 같은데, Time을 하는 이유는 사실 우리가 동적 기반의 웹크롤링인 Selenium을 할 때는 웹브라우저가 렌더링이 할 때는 시-, 렌더링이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즉 우리가 웹페이지를 열었을 때 이 웹페이지가 뭐 여러분들의 네트워크 환경에 따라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전체 내용들이 한 번에 따다다닥 다 나오는 게 아닙니다. 조금 페이지가 피씨 환경이 나쁘거나 이럴 때는 천천히 천천히 페이지가 이렇게 이 오픈이 될 때가 있는데, 이 정보가 모든 게 다 오픈이 돼야지 그 안에서 우리가 웹 분석을 해가지고 크롤링을 해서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이 Time이라는 라이브러리는 사실상 여러분들의 웹페이지가 올바르게 다 오픈이 될 때까지 기다려주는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뭐 그 부분으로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리고 사용 문법은 뭐 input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떠한 이제 뭐 이제 키워드 기반으로 입력을 할 때 뭐 제가 지난 시간에 코스피 시가총액 일 위 삼성전자에 대해서 입력을 하면 그 삼성전자 입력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시가총액 뭐 이위인지 삼위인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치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같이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 엘지 뭐 엔솔도 있지만 사실 그냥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제가 예시를 들었습니다. 엔솔을 해도 똑같이 들어갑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 그리고 Tkinter는 여러분들께 뭐 이제 이게 파이썬에서 기본으로 제공해주는 지유아이 뭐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는 기반으로 말씀드렸고요. 디에프는 뭐 이거는 파이썬에 대한 기초 문법이긴 한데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해야 되는 이러한 코드들을 하나의 이제 함수로 해가지고 함수에서 여러분들 인풋에 대한 아웃풋으로 결과가 나오게끔, 즉 여러분들은 이 함수만 콜 기반으로 호출만 해주면 언제든지 활용을 할 수 있는 걸로 하는 게 바로 이 디에프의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영상을 바로 이제, 이제 바로 이제 코드에서 실행을 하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자, 제가 지난 시간까지 이렇게 제가 한번 블라인드에 대해서 한번, 어, 지난 시간 이렇게 한번 분석을 했던 부분이 있는데, 자, 짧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가 검사점을 찍어가지고 앞에 있는 전체 평점은 여기 찍고, 그 다음에 이 스트롱 태그에서 마우스 우클릭해서 카피해서 XPath를 눌러서 이거에 대한 진짜 이 포인트만 딱 집어가지고 이 정보만 가져올 수 있게끔 했습니다. 그게 바로 PyCharm에 이제 입력이 된 부분이고요. 복사한 겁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이제 이 li 태그 기반으로 어떻게 들어가냐 했는 걸 확인했을 때는 처음에 rating 어디 있죠? 음, 제가 여기 있네요. 우선 rating 케이티라는 곳으로 들어오면 한번 보세요. 그죠? rating 케이티로 들어오면 해당 부분이 li 태그 기반으로 정보들이 쭉 있고 각각의 li 태그는 이 점수로 보시면 됩니다. 그 안에서 제가 이제 li 태그의 첫 번째 요소인 영 번, 두 번째 요소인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식으로 해서 인덱스 기반으로 해가지고 데이터를 가져오고 텍스트를 가져온다면 이게 두 개를, 이거 두 개를 텍스트를 가져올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해야 되는 게 데이터에 대한 이제 전처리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요. 데이터의 전처리 작업을 해줄 때 우리는 split 함수를 쓸 겁니다. split 함수를 써가지고 앞과 뒤, 뒤를 잘라내줄 거고요. 앞과 뒤를 잘라내주면 이 split 함수는 일반적으로 리스트 함수로 바뀌게 됩니다. 즉 리스트, 아, 리, 리스트 함수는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리스트 변수로 바뀌는데 이 리스트 변수에서 우리는 앞부분만 취하면, 취하면 되기 때문에 리스트 변수 안에서 영 번째 항목으로 여러분들이 결과값을 가져오는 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바로 코드로 실행하기 전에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리뷰를 한번 보여드렸고요. 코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파이참을 열었고요. 그냥 저는 뭐 그냥 여기 오토코더에 블라인드 GUI 기반으로 해서 제가 이렇게 입력을 해놨습니다. 즉, 새 파일을 연 거고요. 자, import 할 거예요. import 하는데, 자, tkinter에서, 아, tkinter는 뭐 나중에 하죠. 우선 from에 WebDriver Manager에서 저는 크롬 해가지고 import에 Chrome Driver Manager를 하겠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혹시 이거를 처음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WebDriver Manager와 Selenium을 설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즉 이거는 여러분들 여기 창 보이시죠? 터미널 창 여신 다음에 여기서 컨트롤 V 하면 이렇게 되고요. 즉 WebDriver Manager와 Selenium을 같이 설치를 해주셔야지 이게 작동이 됩니다. 참고차 말씀을 드렸고 저는 이미 깔려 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from의 Selenium 해서 뭐 여기 어떤 게 있을까요? from의 Selenium에 import 기본적으로 WebDriver를 가져오는 거 가장 기본으로 할 거고요. 그리고 from의 Selenium 해서 WebDriver에 common by 해서 우리가 by 구문을 쓰기 위해서 가져오겠습니다. by 구문은 여기 여러분의 class name이든 tag name이든 뭐 텍스트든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보를 가져올 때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는 부분으로 보시면 되고요. Selenium 그리고 또 다시 WebDriver Chrome Service로 해서 여기에 여러분들이 서비스를 하는데 사실 이거는 크롬에 대한 어떠한 서비스를 가져오기 위한 실행할 수 있는 걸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time wait를 준다는 import time을 넣었고요. 마지막으로 import tkinter에서 우리가 as tk, 관용적으로 티케이라고 많이 쓰는데 저는, 저는 이제 tkinter를 티케이로 그냥 어, 네이밍 해가지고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지금 우선 뭐냐면 우선 크롬 액션을 제가 가져올 거고요. 크롬 액션 옵션 <clears throat> 크롬 옵션을 하는데 WebDriver에 여러분들이 크롬 옵션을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무것도 안 넣겠습니다, 우선. 그리고 드라이버에 저는 어떤 걸 넣을 거냐면 WebDriver에 크롬을 넣는데, 자, 여기서 서비스는 서비스, 서비스죠. 서비스는 뭐 서비스를 넣고, 어 근데 좀 뭔가 이상한 거, 왜냐면 지금 이게 앞단에 뭔가 이런 식으로 파라미터 값이 나와, 나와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안 나와서 좀 뭔가 이상해서 제가 대소문자가 틀린 거 확인을 했습니다. 서비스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크롬 옵션, 크롬 드라이버 매니저에서 여기에 install까지 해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옵션에서는 크롬 옵션인데 사실상 아무것도 안 들어갔기 때문에 사실 조금 불필요하긴 한데요. 자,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제가 원래는 제, 여러분들의 WebDriver를 따로 다운을 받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웹 브라우저, 즉 크롬을 쓴다는 전제하에 웹브라우저 뭐 백 몇 점 몇 이런 거를 쓸 때 그거에 맞는 크롬 점 크롬 드라이버 뭐 이엑스이라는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거를 보통 호출을 해서 여러분들이 웹브라우저를 불러오거든요. 근데 이럴 필요 없이 여러분들이 WebDriver Manager를 쓴다면 현재 여러분들의 크롬 기준으로, 현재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브라우저 기준으로 최신의 웹 드라이버, 즉 이제 크롬 드라이버는 다운로드를 오토 다운로드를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실행을 해주는 것까지, 스타트까지 해주는 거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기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크롬 브라우저에서 새로운 버전이 나와도 사실상 변경할 필요 없이 그냥 여러분들은 그냥 자동으로 신경 안 써도 될 정도로 굉장히 편리한 어, 편리한 친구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우선은 여러분들께 뭐 여기서 일단은 드라이버에 한번 옮기는 걸로 한번 이제 이동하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을 하는데 제가 여기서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블라인드에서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 가져올게요. 가져오면 자, 이렇게 되는데 우선 제가 이 부분은 유알엘 인코딩이 된 거예요. 사실 뭐 이거는 좀 아이티적인 부분이긴 한데 보안적인 부분이긴 한데 어느 정도 이제 에이치티티피에스로 들어갈 때는 그 안에 어떠한 내용이 들어가는 걸 감추기 위해서 유알엘 인코딩이 되는 부분으로 보시면 되거든요. 여기서 우리는 어떤 걸 쓸 거냐면 F 문자열 스트링을 쓸 거고요. 그 안에서 우리는 중괄호를 넣어가지고 이 안에 우리가 키워드가 들어가게끔 하겠습니다. 키워드. 근데 키워드를 우리가 먼저 좀 지정을 해줄 필요는 있거든요. 지정을 해줄 필요가 있어가지고 우선 키워드를 넣는데 근데 이제 키워드가 없기 때문에 여기 지금 키워드를 받으라는 부분이거든요. 키워드에서 우리가 여기에 뭐 input해서 어, 회사명을 입력하세요 라고 제가 한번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번 회사명 입력하세요 해서 입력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제가 그래서 그랜드 파일 해가지고 실행을 하면 회사명 입력하세요. 그러면 삼성전자 라고 입력을 하면 지금 새로운 페이지가 크롬 드라이버가 열릴 거예요. 열리죠? 그리고 바로 여기로 들어가는 걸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exit code가 영으로 떨어지면서 이제 잘 떨어진 것, 즉 이제 코드가 잘 실행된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해볼까요? 우리는 이제 어떤 걸 할 거냐면 여기서 이 전체 평점을 한번 가져와 볼게요. 전체 평점. 전체 평점을 가져오려면 어떤 거를 넣을 거냐면 저는 company, company라는 뭐 해서 여기에 어 우선 드라이버에 find element를 할 거고요. 기억나시나요? class name으로 해서 제가 이 class name에 어 잠시만요. class name 해서 자, 이 부분에서 제가 어떤 걸 썼, 썼었냐면 name이라는 걸 썼었어요. name. 자, 이게 어떤 거냐? 제가 아까 보여드리긴 했는데 이 지금 삼성전자에 대한 내용을 텍스트를 가져오려면 이걸 가져올 때 name이라는 걸 가져왔단 말이에요. 즉 name을 name의 안에 있는 클래스가 name이라는 거에 텍스트를 가져오면 삼성전자가 찍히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이걸 한번 제가 한번 테스트로 보여드릴게요. 텍스트로 넣어주고 프린트에서 company를 한번 찍어보면 여기에 뭐 삼성전자, 이번 에스케이 하이닉스 해볼까요? 어차피 그게 구조는 다 똑같기 때문에 웹페이지 자체가 어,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대로 가져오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텍스트에 즉 회사명을 추출하는 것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으로 할 게 우리가 어떤 걸 할 거냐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 우리는 전체 스코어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전체 스코어를 전체 스코어를 할 때 뭐 토탈 해서 레이트 해가지고 그 안에서 우리는 뭐 이제 뭐 드라이버를 해볼까요? 드라이버에 find element에서 by의 xpath, 아까 제가 위에서 썼던 거 있죠. 이 위에서 썼던 걸 바로 밑 이제 아래에서 써보는 겁니다. 스트롱 태그를 그대로 가져오는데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텍스트를 한번 찍, 텍스트 자체를 찍어보면 네, 토탈 레이트죠. 그거에 대해 제가 토탈 레이트를 한번 찍어 볼게요. 이제 프린트 함수 찍어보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라고 해서 뭐 코스피의 시가총액 일 위인 기업인 삼성전자를 입력을 하고 하면 삼 점 오까지 찍혔죠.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이 뒤에 있는 이 뒤에 있는 항목이에요. 스코어. 앞 항목은 rating score는 우리가 불필요하단 말이에요. 이 불필요한 거를 우리는 이제 데이터 전처리를 통해 가지고 어, 잘라내고 그 안에서 삼 점 오 뒤에 있는 것만 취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내리고요. 여기서 스플릿라는 걸 쓸 거고요. 내부적으로는 이제 잘라내는 건데 이 안에는 이제 개행 문자, 즉 엔터가 들어가 있거든요. 엔터가 들어있는데 이 개행 문자로 먼저 넣어줄 거예요. 즉 이제 역슬래시 n으로 하면은 개행 문자가 들어가는 거 잘라주는 거고요. 한번 에프십을 해서 삼성전자로 에프십이 아니라 컨트롤 시프트 에프십입니다. 실행을 할, 이제 실행 코드를 한번 실행을 해보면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리스트 형태로 이렇게 나와요. 그죠? 분리를 했기 때문에 그 리스트 형태에서 우리는 가장 마지막 항목인 뭐 일이 될 수도 있고 영부터 일이니까 뭐 일, 일로 할게요. 그랬을 때 우리가 추출되는 건 삼 점 오만 다시 한번 찍히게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삼성전자라고 입력을 하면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뒤에 있는 스코어만 찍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나머지에 대한 기, 지금 나머지 스코어들도 우리가 찍어내면 되는 부분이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나머지를 찍어내는 부분들도 이제 좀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지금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다음 시간에는 이제 나머지, 즉 우리가 블라인드에서 이, 이 뒷부분에 대한 점수를 찍어내는 것까지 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우리가 어떠한 이, 이 지유아이 프로그래밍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원하는 정보를 입력을 했을 때, 그리고 내용에 대한 클릭을 딱 누르면 결과가 이 밑에 따라락 나오는 식으로 우리가 진행을 하는 걸 어떻게 하는지, 이 코드를 어떻게 우리가 지유아이로 만들 수, 변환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떻게 뭐 이번 시간 도움이 되셨나요? 이제 이번 시간엔 왜, 웬만하면 좀 이제 웹태그에 대한 분석을 하는 부분과 그리고 어느 정도 파이썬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해도를 높이려고 했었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또 영상 뭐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제가 이 채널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컨텐츠를 개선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아울러 뭐 영상 잘 보고 계시다면 네, 감사의 말씀 한번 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모르시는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나머지 뭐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토코더였습니다.